자, economics, 어, 경제학이죠. 경제학. 경제학은 어, a relative new, a latecomer, 비교적 늦게 생겨난 거래요. 어, 늦게 온 거랍니다. 어디에 늦게 온 놈이 경제학이냐면 현대 사회과학에 비교적 늦게 생겨나온 놈이다 이거죠. 그러한 경제학이 다른 학문에 비해서 늦게 생긴 이 경제학이 빈번하게 에, has had 어, 지금 had, have occasion to 부정사네요. 뭐 할는 경우가 있었다는 거죠. 우리 have occasion이 어떤 경우를 가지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빈번히 그럴 경우가 있어 왔다라는 말이죠. 어, revel 중요한 단어죠. 즐기고 어, 누리는 겁니다. 아, 어, 어디에서? 어, the stature, 위상. 그러니까 그 위상을 즐겼다는 거죠. 어, 자기가 달성해 놓은 그 위상을 에, 즐기는 데 있어서 아, 아, 즐겨 즐기는 경우가 빈번히 있었다 이겁니다. 자기가 달성해 놓은 그 위상을 에, 즐기는 경우가 빈번히 있어 왔대요. 경제학이 다른 사회과학 중에 비하여 늦게 생긴 학문인데 에, 자기가 달, 경제학이 달성해 놓은 위상을 많이 누려왔다 이거죠. 얼마나 누려왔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경제학이 얼마나 대단한, 대단한 위상을 달성했는지. 에, 대통령이 사후, 사회학 어, 고문 어, 위원회가 없잖아요. 어, 그럼 뭐는 있다는 얘기죠? 경제학 고문위원회는 있다는 거네요. 또 노벨상이 심리학상도 없고 역사학상도 없잖아요. 근데 무슨 노벨상은 있다는 얘기예요? 경제학 노벨상은 있다는 거예요. 어, 정말 경제학이 다른 사회과학에 비해서 latecomer, 늦게 생겼는데도 많은 어, 위상을 달성하고 그 위상을 즐기고 누려오는 경우가 있었군요. Economists, 경제학자들을, 제가 왜 주어를 목적어로 번역했냐면 보자마자 이게 비동사 다음에 seek after의 과거분사 sought after가 나와 있는데 에, 찾아다니다. 어, 수동태니까 주어를 목적어로 번역할 수 있다고 구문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게 한국어 번역에 더 어, 어울릴 경우 말입니다. 모든 곳에서 경제학자를 찾아다닙니다. 또 계속 수동태가 이어집니다. 어, 경제학자들을 불러들이죠. 어, 누가요? 어, 정부가 또 기업들이 그리고 매체들이.
에, 뭐 해달라고 하는 거죠? to부정사. 어, 그러니까 call up의 목적어로서 어, 주어로 이동된 수동태인데요. 원래 call up 또는 call on, call upon 같은 말이죠. call on 하면은 뭐 해달라고 사람을 불러서 부탁하는 거예요. 그게 to부정사로 뭐 해달라고가 나오는 거죠. 뭐 해달라고? 의미를 전달해달라고. 어, impart meaning. 여기 impart 동사의 용례 잘 찾아보시고요. 의미를 좀 부여, 전달해 달라는 겁니다. 어, 어디에? 이건 전치사 to군요. 어, 어떤 것에. 예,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보여지고요. 어, 너무나도 자주 어, 두려워 보이는 또는 혼란스러워 보이는 것. 어, 너무나도 자주 두려워, 두렵고 혼란스러워 보이는 것의 의미를 좀 해석해 달라는 거네요. 어, 그게 지금 from 뭐로부터 시작해서 to 뭐에 이르기까지 많다는 건데요. 어, 뭐에 시작해서 우리의 감소하고 있는 임금 그리고 정체하고 있는 어, 생산성부터 시작해서 to 어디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그 끝없는 어, trade and budget deficits, 요거는 한꺼번에 예, deficit을 수식하는 거겠죠. 어, 교, 무역 적자 및 예, 예산 적자, 아, 끝이 없는 이런 적자, 이걸 좀 설명해 달라고, 여기에 의미를 좀 부여해 달라고 어, 찾아 경제학자들을 찾아다니고 어, 불러들인답니다. Call on. 정말 인기가 많군요, 경제학자들은. 다음 문장입니다. So, 자, 그래서 왜 에, does economics, 경제학은 어, as a profession, 하나의 전문 직업으로서 어, seem under siege, 이렇게 궁지에 몰려 있는 것으로 보이는 이유는 뭐냐 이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게 궁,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다 이겁니다. 이상하고 말이죠. 단락을 바꿨군요. 어, recent study, 음, 최근에 한 연구인데요. 뭐 어떤 단체에서 한 연구고요. 예, 이 연구를 예를 들어 하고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삽입된 접속 부사는 우리 한국어로 번역하면 문장 맨 앞에 있는 것처럼 번역하라 그랬죠. 예를 들어서 어떤 경제 단체에서 어, 에 의한 어떤 한 연구가 밝혀냈답니다. 뭐라는 것을? 거의 예, 경제학 어, 졸업생의 삼분의 이가 어, 아, 졸업생이 아니군요. 잠깐만요. 그 graduate economics professors군요. 어, 그러면 대학원 경제학 교수들이군요. 대학원 경제학 교수들의 거의 삼분의 이가 어, 간주한다. 자기의 직업을 뭐라고 간주하느냐? 어, 과도하게 수학적이고 또 지나치게 뭐와 관련이 없다? 실제 세상과 관련이 없다. 라고 하는 목적어 보어까지 나오는 오형식 consider 동사 아시죠? 어, 물론 요거 to be를 생략할 수 있어서 그렇다 그랬습니다. 뭐라고 간주한다는 거죠. 참고로 명사 calling은 직업, 소명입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The number of Americans. 자, 미국인들의 수인데 뭐 하는 미국인들의 수냐면 박사 학위를 따는, 경제학에서 박사 학위를 따는 미국인들의 수가 어, 거의 절반 어, 만큼 떨어져 버렸대요. 과거 이십 년 안에. 수고했습니다.